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웰빙 100세 시대 시사걷자 자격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고자 하는 소엽 선생의 웰빙 생활건강TV입니다. 이 영상은 세계 유수의 양심적인 의사들의 연구 논문을 바탕으로 소금은 생명의 시작이고 걷기는 행복의 원천이다 라는 책을 펴낸 저자가 참된 건강은 우리 몸속 100명의 의사, 즉 NK세포를 활용한 면역력 증강에 있다는 것을 많은 이웃과 나누고자 하는 사회공헌 방송입니다. 방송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또한 날마다 업로드되는 정보를 통해 구독자님의 삶은 늘 지혜와 건강이 함께하는 행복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오른쪽에 빨간색 구독 버튼과 왼쪽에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웰빙 100세 시대 생활건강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다사다난했던 경자년이 저물고 희망찬 신축년이 밝았습니다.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 구독자님의 앞날에 술술 풀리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건강하려면 염도 0.9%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의에 의하면 소금 제한론에 의해 현대인들이 만병의 근원인 양 늘 음식을 싱겁게 먹고 있는데, 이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해 의학도들이 의학전문대학원 6년 동안 소금에 대해 1시간도 공부하거나 배우지 않고 단순한 지식이거나 음모론에 비롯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이 제안하는 소금은 미국의 의사들의 영향 아래 습득한 의료 지식으로, 미국 소금은 암염이거나 정제염일 뿐이므로 우리나라 서해안에서 생산되는 80여 가지의 미네랄이 함유된 질 좋은 천일염을 배제한 이론이라 할 것입니다. 소금을 많이 먹는 동물일수록 오래 산다는 것은 엄연한 진리입니다. 해초만 먹고 사는 바다 거북은 300년을 살고 흰 돌고래 수염은 100년을 산다고 합니다. 하루 25g의 소금을 먹는 세계 최장수국가 독일이나 일본인들은 100세 이상의 노인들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러나 소금을 일절 먹지 않고 바닷물고기 속의 염분만 먹는 에스키모인들의 평균 수명은 40년이라는 데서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대인들도 소금만 잘 먹어도 150살까지는 거뜬하게 살 수 있다는 말과도 상통한다 할 것입니다. 우리 혈액 속에 0.9%의 소금이 유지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기가 자란 엄마 뱃속의 양수가 0.9%이고 피 속의 염분 농도가 0.9%이고 체액의 염분 농도가 0.9%이고 링거액의 염분 농도가 0.9%입니다. 간의 염분 농도는 10%이고 이러한 것을 볼 때 0.9%의 염도를 유지한다는 것은 건강한 신체의 특징이라 할 것입니다. 염도가 부족하면 효소를 잘 만들지 못한다고 합니다. 영양을 소화하는 효소 그리고 공급하는 여러 효소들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것은 결국 영양결핍과도 직결된다는 말이 됩니다. 백혈구의 염분 농도는 4%이고 염분 농도 0.9%는 생명의 기본이라 할 것입니다. 바다 생선은 염분 농도가 1.5%이고 사람은 1.2%의 염분 농도를 유지하고 있답니다. 농도가 유지될 때 가장 좋은 몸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현대 의료 시점에서 병원에서 단일 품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된 의약품이 무엇인지 아시는가요? 바로 0.9% 소금물인 링거액입니다. 내 몸에서 0.9%의 염분이 유지되지 않는다면 혈액 온도가 떨어져 냉병이 오고 피가 탁해지며 세균 감염이 쉬워져서 염증성 질환이 오게 됩니다. 현대인들은 설탕을 너무 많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당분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피가 끈적끈적해지고 혈액순환이 약해지며 나중에는 피가 썩게 되어 신진대사가 약해져서 각종 성인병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지나친 당분 섭취 때문에 몸이 썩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금을 건강의 적으로 돌리는 전문의들의 음모론에 세뇌되고 매몰된 사회 분위기로 인해 소금 섭취를 줄이면 당뇨병뿐만 아니라 아토피와 같은 피부병, 염증성 질환과의 전쟁시대가 올 것입니다. 이것을 막는 길은 오직 하나, 깨끗하고 미네랄이 아주 풍부한 소금을 충분히 섭취해서 혈액 속에 0.9%의 염분을 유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알칼리성 체질로 만드는 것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섭취한 염분은 30일째 되는 날 내 몸에서 배출된다고 합니다. 체중 60kg의 성인은 하루 12.6g, 즉 5000mg의 소금을 섭취해야만 0.9%의 염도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세계보건기구에서는 2000mg, 소금으로 5g 이하를 섭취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는 심부전 환자에게 권하는 소금의 양입니다.
그런데도 일반인과 심부전 환자 구분도 하지 않은 채 2000mg만 섭취하라고 소금 제한론으로 야단 법석을 떨고 있습니다. 소금의 구성 성분을 살펴보면 염화이온 60%와 나트륨 이온 40%가 결합된 것이 바로 소금입니다. 염화나트륨 1g에는 나트륨 이온 400mg과 염화이온 600mg의 균형을 이루며 붙어있고 몸속으로 들어가면 곧바로 분해되어 흡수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트륨 이온은 주로 혈액 속에 머물러 혈액과 함께 온몸을 돌며 주로 세포의 삼투압 현상에 관여하고, 염화이온은 몸속에서 나트륨과 분해되지만 나트륨 이온을 따라다니면서 삼투압을 조절하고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염화이온은 음식의 소화기에 관여하여 염화이온 부족은 소화불량에 걸릴 위험이 아주 높습니다. 우리가 소화가 되지 않는다고 하고 역류성 식도염에 걸렸다고 했을 때 이런 분들은 전부 소금 부족이 원인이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소금의 인체 내 역할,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생명유지 기능을 한다고 하는데 대표적인 기능은 세포의 전위차 유지, 체액의 삼투압 유지, 신경세포와 신호 전달, 영양소 흡수 등을 한다고 합니다. 소금의 농도가 면역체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간에서 수천 가지 효소를 만들어내는데 그 원료가 바로 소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음식을 할 때 단맛이 나면 무엇을 더 넣습니까? 바로 소금입니다. 음식이 짜면 무엇을 넣습니까? 설탕입니다. 염장해둔 생선은 썩지 않습니다. 생선의 살과 우리 몸의 살과 무엇이 다를까요? 싱겁게 드시면 염증이 생겨서 병이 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소금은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지방을 흡착 배출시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소금 1.5g당 0.9% 정도의 혈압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러나 소금을 먹으면 혈압이 오르는 것은 일시적인 현상일 뿐 혈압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 내 입맛에 맞게 요리한 짭짤한 음식을 먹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단 마트에서 판매하는 꽃소금이나 맛소금, 정제염이나 암염이 아닌 천일염을 드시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건강하려면 염도 0.9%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삶에 쫓겨 방치하다시피 한 몸, 병이 와서 소문난 병원이나 유명한 의사가 병을 고쳐줄 것이라고 방황하지 말고 미리 내 몸 안에서 100명의 의사, 활용한 자연치유력으로 천하보다 소중한 내 생명 건강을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부모 형제나 친구, 심지어 의사 등 그 누구도 대신 아파주거나 책임져주지 않습니다. 전문의라는 라이센스의 소금 제한론에 썩지 말고 저 넓은 바다가 썩지 않는 이유는 3%의 소금과 파도 때문이듯 질 좋은 소금 섭취와 걷기 운동으로 면역력을 높여 구독자님들의 삶은 늘 건강과 기쁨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보람찬 하루였습니다. 내일은 더욱 멋지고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웰빙 100세 시대 시사걷자 자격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소엽 선생의 생활건강TV였습니다. 다음에는 여성들이 그렇게 갈망하는 다이어트를 하려면 짜게 먹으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과 이웃에 권하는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